여러분, 심심해갖고 비티샵에 헬멧 구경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제 풀페를 좀 써야 될 것 같아요. 출발! 어, 잠깐만, 나 탑끈했나? 탑끈도 안 하고 출발을 하려고 했네요. 탑끈을 제대로 했습니다. 출발을 해볼게요. 아까 홍천에 갔다가 드라이브 갔다가 왔어요. 가는 길에 비가 진짜 엄청 많이 오는 거예요, 갑자기. 근데 홍천에 바이크를 버리고 올 수 없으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계속 갔거든요, 목적지까지. 손 전신이랑 이거 장갑 이게 젖어가지고 손이 완전 새빨개진 거예요. 몰랐는데 이거 가죽이 햇살이 엄청 빠진대요. 지금 손 완전 난리 났어요, 진짜. 야, 이거 봐.
비 많이 와서 그런가?
어, 장갑에서 물 빠져가지고.
재밌었어?
지금 저의 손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. <laughs> 아니, 이거 무슨 그거 같아요. 그 정신 불안장애 있어가지고 막 손 이렇게 뜯는 사람들 다 잡아 뜯어가지고 피나는 상태. <laughs> 그래서 비티샵 가가지고 장갑도 좀 <laughs> 보려고요. 이거 가죽 말고 그냥 메쉬 같은 거. 다 와 갑니다. 십 분만 더 달리면 도착입니다. 날씨 왜 이래? 어, 뭐야, 비 온다. 어, 갑자기 비 와요. 어, 이렇게 완전 행길가에 있네? 여긴가? 뭔가 느낌 안 맞네. 비티샵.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.
우와, 이거 귀엽다.
이 색깔 괜찮은데? 이게 스몰이에요?
네, 스몰. 지금 입구가 좀 많이 좁으실 거예요.
우와, 진짜 이거 들어가.
들어가면 또 공간은 있어서 네, 눌러서 쓰시면 돼요.
눌러봐 이렇게. 어. 숙여 턱을.
그다음에 쉴드, 올, 쉴드 올리시고
내려봐 이렇게. 어, 원래 원래 낑겨. 풀 페이스가 원래 낑겨. 원래 이렇게 호빵맨이 원래 되는 거야. 어, 그게 맞는 것 같은데. 빡빡 빡빡해?
이렇게 하면 <laughs> 말을 못할 것 같은데?
이게 이게 S야?
응.
아, 그러면 M이 M이 좋을 것 같. 너무 너무 빡빡한가?
야, 안에서 <laughs> 입이 벌어져 있어. 너무 이렇게 돼가지고. 이거 안 되겠다. 여기 터질라는데? 벗어야 돼? 장갑을 사야 해. 장갑이 지금 중요하다. 산양 가죽인데? 어? 아, 이게 뭐 그게 없다. 그 뭔지 알지?
아, 쿠션 같은 거?
덧대, 덧대져 있는. 어, 근데 진짜 완전 괜찮은데, 성원아?
사이즈는 어때?
딱 맞는데?
손가락 안 남아?
얘가 미디움도 엄청 작게 나와.
조금 남아, 이만큼. 느낌 good? 그래, 맞네. 새로 산 장갑을 끼고 달리고 있습니다. 짜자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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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쓰겠습니다. 뿅! 여러분, 장갑 잘 보이죠? 짠! 완전 부들부들하고 좋아요. 빨간색 물든 게 조금 무서워갖고 노란색 한번 사봤거든요. 근데 되게 느낌 되게 좋고 귀여워요. 엄청 마음에 든답니다. 근데 아직 좀 얘가 그 쓰던 거보다는 조금 커가지고 조금 어색한 느낌은 있는데 뭐 주행하는데 전혀 아무 상관은 없고요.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조금 제 손에는 조금 커요, 얘가. 아, 인다이스 것도 좋은데 빨간색이 손에 물드니까 너무 보기가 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외식할 때 쓰는 장갑 같은 거 안에 하나 더 끼고 좀 추워지면 쓰면 될 것 같고, 이거는 인다이스 거보다는 좀 얇고 가벼워갖고 그냥 평소에 쓰려고. 미쳤는데 이거? 아, 왜 이래? 아우, 안 가. 어, 이것도 아닌데? 막 갔다. 길에 섰다. 오, 쉣. 왜 이래? 아. 아, 진짜 병신인가, 나? 아, 없다.